에서 입장하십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돌아서요. 다 돌아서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골드 로타리 클럽 알아이 승인 삼 주년 제이, 삼 대 회장 임원 이취임식에 방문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대구 골드 로타리 클럽 총무 선덕 조아랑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네, 여러 내빈을 모신 가운데 대구 골드 로타리 클럽 강호 장진호 회장님께서 본 행사를 알리는 개회 타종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대구 골드로타리 이 대 삼 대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작고 로타리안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앞 단상에 계신 분들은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로, 로타리안이 아닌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타리의 목적 낭독을 미랑 양동훈 회원께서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로타리의 목적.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활동의 기초로 발전시키고 증진하는 것으로 특히 다음을 북돋는 데 있다. 첫째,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기회로서 넓히고 함양한다. 둘째, 사업과 직업에서의 도덕적 수준을 높이고 모든 유익한 직업 가치를 인식하며 로타리안 개개인의 직업을 사회에 봉사할 소중한 기회로 삼는다. 셋째, 로타리안 각자의 개인생활, 직업활동 및 사회생활에서 봉사의 이상을 실천한다. 넷째, 봉사의 이상으로 맺어진 사업 및 직업인들의 범세계적인 우정을 바탕으로 국제적인 이해와 친선 그리고 평화를 증진한다.
다음은 다월 김지원 회원께서 네 가지 표단 선창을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힘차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지 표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첫째, 진실한가? 진실한가? 둘째, 모두에게 공평한가? 모두에게 공평한가? 셋째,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넷째, 모두에게 유익한가? 모두에게 유익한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타리송 제창이 있겠습니다. 책자 뒷면을 참조하여 반주에 맞춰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됐어요.
다음은 오늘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청담 윤다론 신임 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골드 로타리 클럽 알아이 가입 이 주년 기념 및 제이, 삼 대 회장 임원 이취임식 및 아, 이취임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로타리 의전에 따라 소개 올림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제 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대정 이종호 총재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이공이일 이공이이 년도 세동 이동희 전 총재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이공이공 이공이일 년도 동일 박병수 전 총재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삼칠, 아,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삼 지역 호덕 손민호 총재지역 대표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총재 월신 운영 강선희 편집위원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의전팀장 덕운 김종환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국제로타리 삼칠공공 지구 사무팀장 마루 이경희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천이 이삼 년도 삼 지역 회장 및 총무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제로타리 클럽 회장님이신 선우 임종근 회장님과 정명 진종진 총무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동남 로타리 클럽 서운 김흥수 회장님과 청수 손진호 총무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예, 지금 오시고 계시는데 좀 이따 오시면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동 로타리 정수 김경원 회장님, 간문, 아, 죄송합니다. 오시는 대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강북 로타리 효담 김현철 회장님, 서경 배홍태 총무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무궁화 로타리 클럽 시훈 황채원 회장님, 나원 김하린 총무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글 로타리 클럽 월장 이춘열 회장님, 해광 김경태 총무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데일 카네기 총동문회 우리 조정숙 회장님, 총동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데일 카네기 총동문회 직전 회장님이신 박원철 직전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현재 대구 데일 카네기 총동문회 감사를 맡고 계시는 전성호 감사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현 대구 데일 카네기 총동문회 사무총장 김태훈 사무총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현 데일 카네기 총동문회 재무국장 정원희 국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대구 데일 카네기 우리 강일학 지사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하이미트 피엠비 이영진 대표이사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수성갑 대외협력위원장 이진환 위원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보건대 디에이치탑 칠 기 원우 회장님이신 김병기 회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다음 탑 칠 기 우리 김영순 원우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면서 혹 소개 명단에 빠지셨거나 늦게 오신 분이 계시면 추후 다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사이라 진짜 신앙, 아, 신앙생활 해야 돼. 어떻게 하라고? 클래기 하고 나면 신앙생활 하면 나 나왔나 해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본클럽 제이 대 회장으로서 로타리 봉사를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하신 강호 장진호 회장님의 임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골드 로타리 이 대 삼 대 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로타리 가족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어, 대정 이중호 총재님 참석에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 이십일 년도 어, 동일 박병수 총재님 참석에도 다시 한 번 더 박수 드리, 뭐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십이 어, 세동 이동희 총재님 참석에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도 어, 총재지역 대표 허덕 송민호 삼 지역 총재지역 대표님 참석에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임을 하려, 임사를 하려고 하니까 좀, 좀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섭섭한 게 있어 그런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사는 어, 유인물로 대처해 주시고 저는 짧게 어, 좋은 말 한마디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우리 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년도 어, 로타리 우정으로 이렇게 삼 지역 회장 총무님 참석에도 다시 한 번 더 종전에 어, 소개 없었는데 죄송하다는 말씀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로키 산맥의 삼천 미터 높이의 수목 한계지대에는 무릎을 꿇은 나무가 있습니다. 해발 삼천 미터의 고지, 고산지대에는 나무가 곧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매운 바람, 매서운 바람과 눈보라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나무는 자신의 몸을 최대한 낮추어서 자라납니다. 그 모습이 마치 무릎을 꿇은 사람처럼 보여 사람들은 무릎 꿇은 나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볼품없는 구부러져 자라는 이 나무가 세계 최고의 바이올린의, 바이올린을 만드는 재료로 쓰인답니다. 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향수는 발칸 산맥에서 나오는 장미로 만든다 합니다. 이곳 사람들은 기온이 가장 낮게 내려가고 어두움이 가장 짙게 깔리는 새벽 두 시에 장미를 채취한다고 합니다. 낯선 기온과 가장 깊은 어둠에서 장미가 가장 강한 향기를 뿜어내기 때문이랍니다. 이처럼 가장 깊은 어둠에서 탄생하는, 탄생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살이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삶, 위대한 인생의 이면에는 모두 남 모르는 처절한 고난과 역경이 숨어 있습니다. 고통 없는 아름다움은 향기 없는 꽃, 꽃과 같습니다. 저희 골든 로타리도 역경 속에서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많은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도 다시 한번 더 골든 로타리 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로타리 가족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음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클럽기 타종 메달 및 배지 인수계가 있겠습니다. 강호 장진호 회장님, 청담 윤달원 신임 회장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클럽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 회장님 클럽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아니, 이 회장님. 타종 전달이 있겠습니다. 이어 메달 전달하겠습니다. 김 회장. 배지 전달식 있겠습니다.
가위도 같이 같이 줘야 돼. 가위도.
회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식순에 따라 이 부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구 골드 로타리 클럽이 생긴 이후로 계속 총무를 하고 있습니다. 얼떨결에 로타리 회원이 되었지만 지금은 그 누구